네, 결국 2박 3일 일정이 4박 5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후아힌의 마지막은 뫼벤픽에서 보내기로 했어요. 와이프가 편안히 한번 쉬고 싶다 그래서 이제 골프 안 치고 뫼벤픽으로 왔습니다. 비수기라서 한 120 square, 30평 좀 넘는 것 같은데 금액은 22만원 정도로 예약을 했어요. 예약을 했고요. 지금 이제 로비로 가족들 올라갔고 저는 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길이에요. 조금 스타일이 태국 전통 스타일. 네, 짐인 것 같고요. 독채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호텔은 아니네요. 리조트인데 저희가 뫼벤픽은 파타야에서 몇 번 가봐서 서비스 질이 좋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역시나 뫼벤픽은 느낌이 좋아요. 자, 이제 숙소로 이동 중입니다.
어? 우리가 1층이에요? 아니면 2층이에요? 아까 지금 벌써 하나 들어갔어요.
자, 방으로 들어왔고요. 바로 앞은 수영장 view가 이렇게 있고, 저녁 7시까지 수영을 할 수 있다 그러고요. 오, 방은 태국 스타일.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데 태국 스타일. 욕실. 욕조가 있고요. 욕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문을 열 수도 있고요.
여기 쪽지 써주셨네.
어디 기분 어때?
좋아요.
좋아? 마지막 날은 여기서 푹 쉬고 가자.
네.
어.
잠깐만 꺼봐요.
갑.
네, 여기에서 무조건 헷갈리는 길이 하나 더.
이 길을 보면 되지. 어, 저 뭐야?
저 뭐야?
<laughs> 마사지 하는 데인가? 스파네. 요가도 하네.
이거 뭐야? Sunday. Private?
370. 무슨 한국 그 สวัสดีครับ. 너 나와.
105분에 4,200밧.
สวัสดีครับ. 여기가 private
다른 종류의 그건가 보고 싶다.
Pool villa구나. สวัสดีครับ. 와, 예쁘다. 밤 예쁘겠다 여기. 그쵸 누나?
네.
Ocean pool beach 이쪽으로.
Ocean pool 저기.
깐부. 깐부 레스토랑.
깐부가 우리 아침 먹는 데지.
깐부가 이름이 무슨 뜻일까?
여기 그냥 아침에 산책해도 좋겠다. 오, 여기 좋다. 산책길이 딱 잘 돼 있다, 그치? 어른들 모시고 와도 좋겠다. 어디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여기가 아침 먹으러 오는 데인가 보다. 레스토랑 후아힌.
후아인. 일로 가보자, 이제.
Beer and wine in the happy hour in Asian bar.
오,
여기 앉으면 안 되나? 오.
나 노래 알아요.
이 노래 알아,
먼저 앉아 있어 일단. 오.
이거 하나 여기 하나 옮겨요.
너 태블릿 할 거면 우리 절로 가자. 엄마 여기보다 저기가 더 예쁜 것 같아.
네, 저희는 숙소 앞에 수영장이 있는 pool access 타입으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룸에서 바로 수영장으로 갈 수 있는 아이들이 쉽게 수영장에 놀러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수영장 깊이는 1m 55 정도 되고요. 아이들이 들어가서 놀기에는 좀 깊어요. 그래서 부모님들과 같이 들어가야 되고, 여기 말고 식당 옆에, 조식 먹는 식당 옆에 보면 수영장이 또 작게 있어요. 거기는 어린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충분히 물이 얕기 때문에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성인들 위주로 노는 곳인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이제 후아힌의 마지막 일정을 마치고요. 진짜 진짜 집으로 갑니다. 마지막 날 잘 쉬어가지고요. 와이프도 만족하고 아들도 만족하고.
네, 저희 가족의 첫 후아힌 여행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가족과 라운딩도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저 나름대로 골프 실력도 조금은 향상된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후아힌은 제가 저희 가족이 자주 가는 파타야는 좀 다르게 뭔가 좀 더 차분하고 조용한 가족들이 휴식을 취하면서 즐기기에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방콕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See you!